뉴질랜드 경찰이 새로운 경찰관 모집 홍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오바마 클린턴 전 대통령 자택 등에 폭발물이 배달되면서 미국의 테러 경계령이 내려졌습니다. 최근 고용과 투자 지표가 계속 악화되자 한국 정부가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 경찰이 새로운 경찰관 모집을 홍보하는 홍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작년에 독특한 경찰관 채용 홍보 영상으로 크게 주목을 끌었던 뉴질랜드 경찰이 금년에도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 공개했습니다. 지난 24일 공개된 3분 길이의 홍보 영상은 국내 한 TV 방송의 Q&A 프로그램을 모방하는 식으로 유머러스한 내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브레이킹 뉴스로 명명된 이번 홍보 영상에는 국내 영화배우들과 코미디언들이 카메오로 출연하기도 했으며 제작비는 작년에 35만 달러보다 늘어난 48만 달러가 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작년 영상은 발표되자마자 세계에서 가장 재미있는 경찰 모집 영상이라는 평가와 함께 작년 11월부터 최근까지 조회 숫자가 600만 회가 넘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당시 영상으로 2,500명에 달하는 추가적인 인원이 경찰에 지원했으며 그중 200에서 300여 명이 실제로 경찰관이 됐거나 아직 교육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자스쿠터 서비스가 시작된 지 하루에 평균 2건의 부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달에 새로운 전자스쿠터 서비스가 시작된 후 첫 번째 주에만 모두 14건의 ACC 클레임이 제기됐습니다. ACC 대변인 리사 라우텐바흐 씨는 서비스가 시작된 다음 날 2건의 상해 관련 클레임이 제기됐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오클랜드에서는 모두 9건, 크라이스트처치에서는 5건의 부상이 보고됐습니다. ACC는 이번 주말까지 어떤 부상이 있었는지 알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자스쿠터는 최대 27km의 속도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이용자는 자전거와 달리 헬멧을 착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라임은 3개월간의 시험을 위해 이 스쿠터 공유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누카우 항만의 감염의 여부로 인해 오랫동안 접근이 금지됐던 4개의 바닷가가 오클랜드시의 노력 끝에 다시 시민들의 수영을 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휴양지로 돌아왔습니다. 오염된 바닷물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 아마베이, 토마누 이스트, 클락스 비치, 웨이마우스 비치 등의 4개의 바닷가는 접근 불가능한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마누레와 자치단체와 오클랜드 수질관리단체의 노력으로 바다에 불법으로 오염물질이 유출되던 경로를 찾아냈으며 그에 따른 법 강화와 경로 완벽 차단이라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오클랜드 시장 필 고프는 우리가 드디어 오클랜드 시민들에게 20년간 접근 금지됐던 바닷가에서 수영을 할 수 있다고 발표하게 된 것은 큰 기쁨이며 수년간 바닷가 앞에 세워져 있던 경고 사인을 드디어 제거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뉴질랜드의 Safe Swim 홈페이지에 따르면 지난 20년간 접근 금지 명령이 내려졌었던 웨이마우스 비치의 수질이 국가 기준에 적합한 쾌적한 수준, 매우 낮은 감염 확률 등으로 나타났다고 전해졌습니다. 막힌 고속도로가 복권 1등 당첨의 행운을 가져다 줬습니다. 지난 노동절 연휴에 웰링턴 인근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당시 여행에 나섰던 많은 이들에게 큰 불편을 주었지만 이 바람에 일생일대의 큰 행운을 거머쥔 남성도 생겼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은 연휴가 시작되던 지난 19일 금요일 웰링턴 북쪽에 사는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 차를 몰고 떠나려 했었습니다. 그러나 출발 직전 푸케루아베이에서 트럭 사고로 인해 화학물질이 도로에 유출되면서 일본 고속도로가 막혀 지체가 극심하다는 소식을 접하고 이번 주말에는 그냥 집에 머물기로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당시에는 사고로 인해 국도 1호선이 무려 17시간 동안이나 통제된 바 있습니다. 당시 남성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먹거리를 사기 위해 뉴타운 슈퍼마켓에 들렸다가 우연히 구입한 로또 복권이 1등 100만 달러에 당첨되는 큰 행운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는 처음에 세 자리가 맞을 때까지는 100달러쯤 당첨금을 예상하다가 6자리가 모두 맞자 믿을 수가 없었다고 당시의 기분을 전했습니다.